채상병 특검 민주당의 날치기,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이 정답이다. 안녕하십니까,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오늘 오후에 민주당이 입법 폭주로 채상병 특검 날치기를 강행했습니다. 그동안 직권 상정에 사실상 반대해오던 김진표 국회의장도 민주당의 주장에 동조해서 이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과 김진표 의장의 표리부동한 행동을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앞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대해 협치를 요청하지만 하면서도 자신들은 국회에서 국회 독재, 국회 독주를 강행하고 있는 브레이크 없는 기차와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현재의 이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의 문제점, 쟁점, 민주당의 의도, 그리고 대안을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채상병, 안타깝게도 작년 여름에 실종자 수색 과정에서 또 유명을 달리했던 점에 대해서는 이 자리를 빌려서 저 또한 안타까움과 또 추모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와 또 채상병 특검을 주장하고 입법하는 것은 완전히 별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현 사건의 쟁점은 해병대 수사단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박정훈 대령이 본인들이 다 수사를 한 다음에 그것을 국방부 장관한테 이첩에 관한 결재를까지 받았고 그것을 포항에 있는 해병대 해병대에서 수사단에서 그 사건을 경북 안동에 있는 경상북도 경찰청으로 이첩하는 과정에서 국방부 장관의 이첩 보류 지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강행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박정훈 수사대장은 항명, 모욕 명예훼손죄로 지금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 과정에서 최종 결재했다가 다시 이첩 보류 지시를 하는 그 내용의 그 과정에서 직권남용적 행위가 있었다라는 의혹, 그 쟁점이 과연 그렇게 이첩 보류하고 수사 기록을 반환받는 그 과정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성립되느냐, 이게 핵심적인 쟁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에 이 사안은 해병대 국방부의 그 국방관리관, 그러니까 법무관리관, 유재행 법무관리관의 그와 같은 실무적 지시 내지는 이종섭 전 국방장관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성립될 수가 없다라는 점이고, 그 과정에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의 의혹을 제기를 하면서 이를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하면서 패스트트랙을 거쳐서 오늘 정말 21대 국회 실질적인 마지막 임시에서 통과를 시킨 겁니다. 과연 그렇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민주당의 의도는 무엇인가? 세 가지 의도가 있겠죠. 첫 번째, 이 사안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으로 가는 밑자락을 까는 이른바 빌드업 과정이다라고 보겠죠. 만약에 이 사안에 있어서 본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외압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 수사 대상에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포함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명백하게 읽혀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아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죠? 자신들의 사법 리스크, 이 부분들을 물타기하면서 실질적으로 채상병 특검법을 이유로 해서 저기 봐라, 윤석열이는 어떻게 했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면서 자신들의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첫 번째 의도가 될 것이고, 더불어서 실제로 보면은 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재명, 말씀드렸듯이 그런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인데, 또 한 가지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 법이 시행되면 뒤에 특검, 특검보, 수사기관, 또 특검 사무실 하는데 지금 국회 입법조사처 기준으로 해서 1년 동안 80억 원의 돈이 든다고 합니다. 실제 공소유지까지 만약에 기소를 해서 공소유지까지 한다고 하면 그 돈이 뭐 80억이 아니고 100억이 훨씬 넘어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세금 낭비, 죄가 성립되기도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 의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밑자락을 깔고 그것을 이유로 해서 이재명과 또 조국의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이와 같은 채상병 특검의 민주당의 의도 빤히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민주당이 제기하는 그럼 3대 의혹은 무엇인가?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안에 대해서 보고를 받고 격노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 현장에 있는 사단장들이 어떻게 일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특정 인물들에 대한 수사 결과를 빼라라는 그런 지시를 했다라는 의혹. 또 하나는 그 당시 국방부 차관이었던 신범철 차관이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에게 문자를 보내가지고 사단장은 빼라라는 그런 문자를 보냈다라고 보내고 그 문자를 김계환 사령관이 그 박정은 수단장에게 문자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거 봐라, 빼라고 하지 않느냐라고 했다는 그런 김정은 대령의 의혹 제기. 나아가 또 하나는 그렇죠. 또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그 이첩 보류 지시를 했고 그 최종 결재권자인 수사단장 인 박대령의 어떤 그런 수사에 관한 권한을 침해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의혹이 실질적으로 직권남용 권리행사의 방해죄에 해당하고 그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부당한 어떤 그 뒷배경이 했다. 이 의혹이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3대 의혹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사실관계가 다 밝혀졌다라고 하는 것이 맞죠. 첫 번째 의혹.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사단장은 제외하라라는 외압에 있었다라는 주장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미 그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지금 그 박정훈 수사단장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항명 그리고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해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 재판에 나아가지고 선서하고 증언했습니다. 뭐냐? 그와 같은 지시가 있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문자도 그런 받은 적이 없다라고 증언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선서까지 해서 선서해서 위증하면 본인이 위증의 처벌까지 받는데 그와 같은 그 군인, 어떻게 보면 명예를 생명같이 중요시하는 그 해병대 사령관이 거짓말을 했을 가능성은 현저히 낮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와 같은 김계환 사령관의 어떤 그 증언을 그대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입증해 줄 수 있는 것이 신범철 차관 같은 경우에는 그와 같은 민주당의 의혹에 대해서 나는 문자 보낸 적이 없다. 그리고 실제로 업무용 폰은 포렌식해도 내용은 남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를 보냈으면 그 문자 내역이 통신조회를 하면 다 나오지 않느냐라고 했고 실제 통신조회하는 결과 그 당시에 신범철 차관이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에게 문자를 보내는 경력, 전화통화나 아니 문자했는 내역 자체가 없고 실제로 지금 그 김계환 사령관도 그런 문자를 받은 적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는 보여줬다고 하고 누구는 받은 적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은 객관적 물증에 의해서 통신내역 조회에 의해서 그런 신범철 차관이 문자를 보낸 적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하면은 그걸 봤다는 사실의 주장의 신빙성은 현저히 떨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는 점에서 신범철 차관이 문자를 보내서 해병대 사령관을 통해서 박 대령에게 외압을 행사했다는 사실 자체는 이미 사실이 아닌 점으로 밝혀졌다라는 것이 맞겠죠. 그리고 실제로 이종섭 전 장관 같은 경우에도 수사 의견서 등을 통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의 어떤 지시나 외압은 없었다라는 점을 명백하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아까 얘기하고 있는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3대 의혹은 이미 사실상 근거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라고 보는 것이 맞죠. 그리고 법리적으로 지금 봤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 때 옛날에 뭐 자꾸 이제 그 군 내에 사건이 있고 그것을 군 검찰, 군 법원이 이거를 자꾸 사바사바 해가지고 은폐시킨다라는 그런 의혹을 제기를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법을 바꿨어요. 그래서 군대 내에서 발생한 그런 그 사건에 대해서는 관할을 군사법원이 아니고 일반 법원에서 사건을 처리한다라고 법을 바꿨는데 공교롭게도 이 사안이 군대 내에서 생긴 것을 생긴 것이기 때문에 관할이 해병대의 수사권이 있는 것이 아니고 경찰의 수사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건을 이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때 바꿨던 그 군사 사건에 관한 관할 변경에 따라서 첫 번째 이첩하는 사건이다 보니까 상당 부분 혼란이 있었던 것도 사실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그 수사 외압을 했다기보다는 그런 첫 번째 수사 사건을 이첩해야 하는 관계에 있어가지고 혼란이 있었던 그런 사안이라고 보는 것이 한마디로 고의에 의한 어떤 직권남용 이런 것보다는 그런 의도가 아니고 바뀐 법 하에서 우왕좌왕했던 점이 있었던 그런 사건으로 보는 게 이 사건의 본질적 문제였다라고 보는 것이 저의 견해이고 저는 제 생각이 맞다라고 보입니다. 실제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유재은 그 법무관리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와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사안에 대해서 지금 박정은 그 수사단장, 해병대 수사단장 같은 경우에는 나름 열심히 했어요. 제가 그 박정은 대령 만나도 봤는데 군인 정신에 투철하신 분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법학 박사, 형법학 박사 학위가 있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자신의 어떤 해병대 수사 단장으로서 내가 열심히 수사했는 거 이거 그대로 넘겨줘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 반면에 실질적으로 이 사안은 말씀드렸듯이 관할이 어디 있다? 해병대 수사단장의 권한이 아니고 이 사안은 민간 수사기관, 즉 경북지방경찰청의 관할이 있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무관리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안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해병대에서 주구장창 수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까지 다 줘버리면은 그러면은 실질적인 수사권이 있는 경찰은 뭐하느냐. 오히려 여기에 다 수사를 해서 수사보고서까지 다 해가지고 넘기면은 오히려 수사기관, 그러니까 민간 수사기관의 어떤 수사권을 침해하는 것이고, 오히려 여기에서 다 해가지고 하면은 그거 달리 해버리면은 그 민간 수사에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수사했던 내용 중에 어떻게 보면 조사했던 내용 이런 부분은 보낼 수가 있지만 거기에서 법률 적용을 어떻게 하고 거기에서 누구까지 입건하고 누구까지 기소 의견으로 해서 검찰에 송치할지 여부는 그거는 경찰에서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조언을 하면서 이 사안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 보내는 거에 대해서 수사기관에 가서 이제 이첩했는 것에 대해서 취소하고 그걸 가지고 와라 라고 지시를 했던 것이죠. 그런 지시를 했는 것에 대해서 해병대 수사단 같은 경우에는 아니 이거 우리가 열심히 해놨는데 빼라는 것이 웬 말이냐 라고 하면서 그렇게 못해 라고 했고, 실제로 포항에서 수사 기록을 가지고 경북지방경찰청에 있는 우리 그 안동으로 갔어요. 그런데 계속 그 사실을 확인을 하고는 법무부에서 전화를 해서 수사 기록을 접수하지 말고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휴대폰을 받지를 않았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화를 굉장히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응답을 하지 아니한 채 그 기록을 경찰에 가지고 가서 이제 회의를 하고 뭐 접수하고 뭐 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화를 받지 않았던 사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항명을 적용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사안은 본질적으로 비극입니다. 그 비극을 대처하는 방법이 특검이냐. 한마디로 이 사안에 대한 그러면은 저와 같은 어떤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법조인으로서 그럼 대안이 뭐냐? 대안이 이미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수사를 신속하게 하는 것입니다. 신속하게 했습니까? 문재인이 만든, 민주당이 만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수사를 이 사건은 뭐 무슨 인지했는 것도 아니고 민주당에서 고발했던 거 아닙니까? 민주당에서 고발하니까 부랴부랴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해서 출국 금지를 지를 해놓고는 그럼 나 빨리 해가지고 좀 조사를 해달라라고 하니까 뭐라고 했어요? 지금 우리 조사를 넘겨간대. 참, 그게 국가수사기관이 할 일입니까? 하루라도 빨리 국민의 의혹이 있는 사건은 불러가지고 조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종섭 전 장관 호주 대사로 임명 받아가지고 갔다가 금방 한국에 다시 돌아왔고 사직했던 건 아닙니까? 그래서 제발 좀 우리 변호인 선임에서 빨리 조사를 해달라라는 호소를 하면서 수사 의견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까지 최근에 판사 출신의 변호사님을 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처장으로 추천을 했고, 민주당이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임명만 하면은 척척척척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보면은 그 유재은 그 법무관리관을 두 차례 소환했고 그 외에도 관련되는 사람들을 빨리 불러서 소환 조사하는 등 수사의 속도를 지금 붙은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은 협치, 윤석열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뭐 차도 먹고 사진 찍은 다음에 뒤돌아서 가지고 뒤통수를 치는 윤 대통령 등 뒤에 칼을 꼽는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것이 과연 정치도의상 인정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안은 본질적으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은 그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우즈베키스탄입니까? 이렇게 해외 출장을 가야 되는데 부랴부랴 와가지고 이것 좀 수사 결재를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이거 뭐 다 이렇게 그 실무적으로 다 판단하셨죠? 라고 하고 도장을 찍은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군사법원의 관할에 관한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이 사안이 민간 경찰의 수사권이 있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수사 보고서와 같이 상세하게 할 경우에는 민간 수사기관, 그러니까 경찰의 어떤 수사권을 침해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서로 간에 그 관할의 문제와 함께 어떤 의견의 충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민간 수사기관의 어떤 그 자율성과 판단을 존중한다는 취지에서 수사기록의 반환 그리고 오늘 지시를 하면서 기존에 내가 서명했다가 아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반성적 고려해서 취소할 수 있는 것은 행정법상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그 수사권을 침해한다고 보기는 전혀 어려운 것이죠. 그게 법리인 것이고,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안이 어떤 그 검경수사권 조정, 이른바 검수완박 과정에서 이 그 연장선상에서 이 군사법원의 어떤 관할, 군사기관의 관할을 민간으로 넘기는 과정에서 첫 사건이다 보니까 혼란이 있었던 사건이지, 이 사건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성립된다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민주당 측이 제기하고 있는 3대 의혹에 대해서도 이미 대부분 물적 증거에 의해서 어떤 그 주장이 허위란 것이 거의 다 드러난 이런 상황이다 한다고 하면은 현재로서는 그런 답이 뭐냐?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를 통과했기 때문에 참 쉽지 않은 선택이긴 합니다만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민주당이 만든 건 아닙니까? 민주당이 결자 해지 차원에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수사 결과 지켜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최대한 빨리 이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해서 그 결과를 보여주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국민적 의혹이 있다. 그러면은 22대 국회에 가가지고 그때 특검법 다시 발의해서 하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21대 국회 이 사안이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윤석열 정부에서 부득이하게 이 부분은 재의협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세금을 아끼고 채상병 사건의 신속한 해결을 통해서 유족들의 마음도 또 달래주는 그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민주당을 규탄할 수밖에 없고 이 사안에 대해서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만 용산의 결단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상 최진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